손이 안 닿잖아. 펜으로 찍어야겠어. 특별한 사진을 찍어야지. 터치 안 하고 펜으로. 뭐야, 한 바퀴 돌리니까 자연스럽게 화각이 바뀌었잖아. 매우 편리한걸? 아, 나는 오늘도 노트 텐 플러스를 쓴다. 샤이닝 스타. 그러고 보니까 내가 팔월 삼십일일 날 되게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따로 체크를 해놔야겠다. 여기다 별 표시를 이렇게 해놔야겠어. 맞아. 그리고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여기가 집중 근로, 지-, 집중 근무기간. 맞아, 맞아. 깜빡할 뻔했네. 음. 이날 수납하고. 오케이. 음. 바쁜 현대인들은 시상식에 출중해야지. 인터넷으로 뉴스를 좀 봐야겠어. 요새는 누가 스마트폰을 손으로 하니? 다 펜으로 하지. 잘 봐. 이렇게 펜으로. 갤럭시 노트 텐 엘티이 출시해달라. 엘티이 버전 출시 요구. 재미가 없네. 뒤로 가야겠다. 너 설마 지금 뒤로 가기 버튼 누르려는 거야? 귀찮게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엄지를 이렇게 뻗어서 지금 누르려는 거니? 아, 귀찮게? 이거 보이지? S펜 이 버튼 있지? 버튼 한 번만 클릭하면은, 두 번 클릭하면, 하... 나는 오늘도 노트 텐 플러스 화이트를 쓴다. 잠깐만, 나만의 특수한 기능도 만들고 싶은걸? 제스처에 가서 특수한 기능을 만들어야겠어. 음. <laughs> 정말 특수한걸? 밖에서 쓰면 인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클릭하고 해야지. <laughs> 뉴스 보는데 너무 즐거운걸? <laughs> 난 오늘도 노트 텐 플러스 화이트를 쓴다. 그거 아니? 노트 텐 플러스는 화면에서 지문인식이 가능해. 매우 편리하지. 이전 스마트폰들은 알 거야. 여기 카메라가 있고 그 밑에 지문인식 버튼이 있었지. 꼭 지문인식 버튼을 누르려고 하면은 반대로 카메라 버튼 눌렸다고. <laughs> 이런 흔하디 흔한 셀카는 좀 지겨운 것 같아. 좀 특별한 셀카가 없을까?
나 오늘도 노트 텐 플러스 화이트를 쓴다. 너에겐 안 보일 거야. 지금 저기 리모컨이 있거든. 리모컨이 너무 멀리 있네. 도대체 얼마큼 멀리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못 참겠어. 육십 센티미터 거리에 있었구나. 이제는 얼마큼 멀리 있는지 알았으니까 안 보고도 집을 수 있겠어. 너무 편리한걸? 아, 잠깐만. 사진을 너무 많이 찍었잖아. 용량이 부족한걸? 어떡하지? 벌써 이백오십육 기가를 다 쓰다니. 아, 맞다. 노트 텐 플러스는 에스디카드를 쓸 수 있지. 노트 텐은 에스디카드를 못 쓸 텐데 다행이야. 핸드폰에 좀 오래 했으니까 핸드폰을 꺼야겠지? 어? 아차차. 노트 텐은 빅스비 버튼이랑 전원 버튼이 합쳐졌지. 그리고 왼쪽으로 옮겨졌잖아. 이걸 눌러야 꺼진다고. 아, 맞다. 오늘 중요한 거 까먹었네. 어디 필기할 거 없나? 아, 여기 있네. 핸드폰 배터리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충전을 해야겠어. 내가 만약에 노트 텐이었다면은 이십오 와트 충전밖에 안 될 텐데 노트 텐 플러스이기 때문에 사십오 와트급 충전이 가능해. 너무 행복한걸? 노트 텐 플러스 화이트. 이어폰 잭이 없었다. 전원 버튼이 왼쪽으로 옮겨졌다. 덕분에 오른쪽에 버튼이 없지. 카메라가 아이폰 마냥 한쪽으로 옮겨졌다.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노트 텐 플러스.